빠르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은 신용카드 한도를 이용해 마련이 가능한데요. 휴대폰만 있다면 바로 신청 후 입금을 받을 수 있어서 편리함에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십니다. 간편해서 좋지만 여러분들이 아셔야 하는 어두운 면이 있습니다. 신용카드 대출의 높은 이자율로 인해 부담이 될 수 있고 기록이 남기 때문에 한도 축소 및 향후 대출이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이죠. 그래서 오늘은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를 손해없이 이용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 현금이 급하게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시청 후 부담 없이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신용카드 현금화는 본인이 소유한 카드 한도 내에서 상품권을 구매한 후 판매하여 현금을 마련하는 것으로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. 이때 당연히 주의해야 하는 사항이 있습니다. 불법적인 방법으로 현금화를 진행하는 업체도 있기 때문에 진행 전 수수료와 이자를 반드시 비교해야 하는데, 신용카드 현금화는 한도로 물건을 사는 것과 같기 때문에 신용점수에 영향 없이 특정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리스크 높은 리볼빙, 카드론 대신 신용카드 현금화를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목돈이 필요한 경우에는 무이자할부 결제를 이용해서 부담 없이 달달이 내면 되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, 이 방법을 주관하고 있는 정식 등록업체 홈페이지 링크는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할 테니 방문하셔서 고객센터로 문의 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손해보지 않고 현금 마련할 수 있는 꿀팁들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